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함께 행운을 찾아가는 패턴로또 채널입니다. 오늘은 천백팔십구 회차 당첨 가능성이 높은 숫자를 살펴보는 수요일 패턴 분석 시간입니다. 한 주의 마지막까지 함께 하시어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의 패턴 분석에서 특별히 눈길이 가는 번호가 있는지 잘 살펴보시고 이 분석이 도움이 되신다면 응원의 커피 한 잔도 감사히 받겠습니다. 매일의 작은 노력이 행운으로 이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은 천백팔십팔 회차 당첨번호 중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함께 출연한 경우 이번 회차에서 당첨번호로 나올 확률이 높은 숫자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백십팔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삼백오십삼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사백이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오백삼십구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천일 회차에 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팔십팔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십사 번이 있습니다. 십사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구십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팔십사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사 회입니다. 다음 패턴입니다. 백십팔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칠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이백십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칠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삼백칠십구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칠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팔백육십칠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칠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사십삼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칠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팔십팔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천백팔십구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십칠 번이 있습니다.
십칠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구십팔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팔십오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삼 회입니다. 삼백육십칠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이십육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삼백칠십구 회차에도 이십이 번과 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이십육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사백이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이십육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팔백칠십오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이십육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사십삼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이십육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팔십팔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인 천백팔십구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이십육 번이 있습니다. 이십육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구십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팔십칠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일 회입니다. 구십삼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사백이십팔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오백삼십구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팔백육십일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팔백칠십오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팔십팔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삼십사 번이 있습니다. 삼십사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이백삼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칠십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십팔 회입니다. 칠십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구십삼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백구십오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이백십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팔백육십칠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지난 회차인 천백팔십팔 회차에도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사십일 번이 있습니다. 사십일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육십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팔십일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칠 회입니다. 사백이십팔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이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팔백육십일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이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팔백칠십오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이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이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삼십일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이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팔십팔 회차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사십이 번이 있습니다. 사십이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칠십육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팔십칠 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일 회입니다.